핑핑아, 오늘 무슨 요일이야? 월요일? 월요일! 월요일 좋아 최고로 좋아 난 일할 때 제일 멋지지 오늘부터 열심히 할 거야 어 좋아 월요일 좋아 같이 불러 핑핑아 랭랭랭랭. 좋아서 난리 따는 멍청인 이 세상엔 너뿐일 거야 월요일 종목 맙소사 진짜 맛있는 날이야 제발 그만해 냠냠 캔샤를 먹어 세개 먹어 넌 노래하자 오 좋아